ONE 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추석 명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는지요? ONE이 국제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코인마켓캡의 첫 진입으로 ONE 사용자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기쁜 내용을 한 번 더 뉴스레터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은 뉴스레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진전으로 ONE의 암호화폐 시장 가격이 코인마켓캡과 같은 유명한 국제적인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에서 표시되게 되어 모든 ONE 사용자들에게 기념할 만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사용자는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ONE의 현재 시장 가격, 거래량, 시가총액 및 기타 관련 데이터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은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ONE 암호화폐가 널리 채택되고 인지되는 중요한 이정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진전은 국제적인 거래 플랫폼으로의 통합을 고대하던 모든 ONE 사용자에게 기쁨과 흥분을 선사할 것입니다. ONE 커뮤니티는 자신들이 선택한 암호화폐의 가치와 가능성에 검증하는 것으로 축하할 수 있습니다. 이 획기적인 사건은 ONE 프로젝트와 그 생태계의 이면에 있는 노력과 헌신, 혁신을 증명합니다. ONE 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을 알고 ONE의 혁신적인 로드맵을 선택한 선구자들이십니다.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ONE의 유용성 증가를 위해 함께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ONE이 세상에서 새로운 금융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확장해 나갈 수 있도록 회사의 혁신적인 로드맵을 신뢰하고 IMA가 해야 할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개해 나아갈 때입니다. ONE 비즈니스 환전 마케팅으로 ONE을 제대로 알리고 P2P를 생활화할 수 있는 진정한 IMA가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10월 4일 수요일 ONE 비즈니스 환전 마케팅 센터의 신규 회원과 함께 참석하여 ONE 환전 마케팅 노하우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벌써 ONE 환전 마케팅 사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문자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